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꾹꾹 좋아 엉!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흡 또는 목 돌리는 걸 한번 배워볼 건데요. 자, 차렷 자세에서 발차기 하고 있어요. 목만 움직여서 호흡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접영이나 뭐 자유형 할 때 목을 안 움직이고 허리를 들거나 뭐 머리를 들면 허리가 당연히 들리겠죠. 목을 안 움직이고 몸을 돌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목만 움직이는 거. 자, 호흡할 때 처음에 참고 올라오기 전에 뱉으면서 나와서 입으로 마시는 거 제가 이제 자주 설명을 하는 말이죠. 자, 이거 잘못된 영상을 보시면은, 자, 숨을 쉬고 싶어서 올라오는 거예요. 예, 허리를 들어서 올라오는 거죠. 이제 허리를 든다는 게 어떤 거냐면은 목을 이제 들면서 위로 허리를 드는 거죠. 왜냐면은 많이 올라와서 숨 쉬려고. 예. 자, 숨 쉬려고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자, 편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자유형으로 넘어가자면은, 자, 이제 자유형 호흡 연습은 이제 어깨는 고정한 상태에서 목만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런 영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자, 호흡도 중요한데 들어가서 참고 나오기 전에 뱉으면서 입으로 마시는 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라고 했죠? 목만 돌리는 거예요. 목. 자, 이렇게 몸을 다 돌리게 되면은, 목이랑 몸 다 돌리게 되면은 저항을 크게 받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형 평상시 할 때도 목만 돌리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거 무슨 연습이라 했죠? 목 돌리는 연습이라고 했어요. 자, 보셨죠? 자, 만약에 발차기랑 호흡이 잘 안된다. 그럼 제자리에서 목만 돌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 보면은 다리가 가라앉아 있어요. 다리는 가라앉을 수밖에 없겠죠? 예, 발차기 하는 것도 아니고, 예, 가만히 있으니까 가라앉겠죠? 자, 중요한 건 어깨를 고정한 상태에서 목만 돌리는 거. 자, 호흡하기 전에 거품이 나오죠? 마시고 들어가고. 일단은 마시고 들어가고 호흡의 순환이 잘 돼야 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